이번 영상은 side to side라는 매트 동작인데요. 다리의 움직임을 이용해서 골반의 움직임 그리고 척추의 회전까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동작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몸통이 고정되어져 있는데 상체를 돌린다던가 또는 상체는 고정되어져 있는데 하체를 돌린다던가 골프라던가 테니스 같은 스포츠를 할 때도 그럴 거고요. 그리고 또는 내가 걸어가다가 누가 뒤에 사람이 불러서 몸통을 갑자기 회전해야 된다던가 또는 이렇게 커브를 도는 길에서 갑자기 회전을 해야 되는 그런 동작들이 있을 때 몸에서 회전력은 상당히 중요한 기능적인 요소가 되죠. 근데 이 side to side라는 동작은 상체는 고정되어져 있고 하체에서부터 나오는 힘을 이용해서 몸통을 조절하는 동작이거든요. 근데 이 동작을 하다 보면요, 가장 이제 회원님들이 많이 나오는 오류가 어, 보통 다리를 고정시켜 놓고 골반이랑 요추 부위를 움직여야 되는데 다리에서 움직임이 나온다던가 또는 한쪽 척추가 이렇게 bending, lateral flexion이 일어나면서 한쪽은 좁아지고 한쪽은 길어진다던가, 그래서 원하지 않는 회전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lateral flexion 동작들이 나오는 그런 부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떻게 수정하면서 조금 단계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면요. 어, 일단 또 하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비슷한 류의 동작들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거든요. 하체를 이용하고 골반이 회전되고 아래쪽에 있는 요추 파트 있는데, 물론 요추 파트는 오 도밖에 회전력이 없어요. 근데 아래쪽에 회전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에 앞서서 어떤 동작들을 먼저 해볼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Side to side보다 쉬운 동작, 쉬운, 쉬운 연관된 동작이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우리 아주 기본적으로 하는 프리필라테스 동작에서 pelvic clock이라는 동작이 있잖아요. 그 pelvic clock 동작을 먼저 앞서서 조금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몇 번을 동작을 해주고 나서 이 side to side가 동작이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 매트에서 이 pelvic clock의 사이드의 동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향으로 보면은 세 시, 아홉 시 정도의 방향이 될 거예요. 세 시, 아홉 시 정도의 방향은 뒤쪽 파트 바닥에 닿아져 있는 골반 입장에서는요. 한쪽 골반, 엉치뼈 있는 한쪽 파트가 한쪽이 닿고 세 시 방향이 닿고 또 반대쪽에 아홉 시 뒤쪽에 있는 엉치뼈가 바닥에 닿는 그런 모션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다리를 개의치 마시고 이 골반이 한쪽 한쪽이 바닥에 닿는 느낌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어, 이 동작을 처음 하는 고객분들한테 다리를 움직이지 않고 골반만 움직여라 라고 하는 그런 cueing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골반이 이렇게 락킹 움직임, 기우는 움직임을 하면서 세 시, 아홉 시로 뒤에 어디가 닿아야 되는지, 얼마큼 내 무게가 이동해야 되는지를 인지하실 수 있게끔 자각시켜주고, 그 이후에 이제 이 단계로 다리는 최대한 고정하고 골반을 한쪽 또 반대쪽 세 시, 아홉 시로 먼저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다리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골반을 락킹 움직임을 할 수 있겠죠. 이때 움직임이 나타나는 그런 부위는 어디일까요? 다리를 지금 고정시켜 놨기 때문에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거예요. 고관절에 대한 움직임이 일어날 거고, 또 골반이 움직이면서 아래 요추 파트, 몸통 위쪽은 상부는 고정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하부 파트가 움직임이 일어날 거고요. 이걸 먼저 익숙하게 만들어준 후에 이제 두 다리를 완전히 붙여줘요. 붙여서 안쪽에 내전근, 허벅지 안쪽을 꽉 조여서 쓰고 두 다리를 이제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저는 쓰는 방법은 다리를 살짝 발을 조금 들어서 발을 또 꽉 붙여주고 두 다리를 고정시켜요. 그렇게 해주면 약간 발로 인해서 골반이 틀어지는 걸 좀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목을 dorsiflexion, 배측 굴곡해서 꽉 붙여주고 두 손은 약 몸통의 사십오 도 정도 옆으로 넓게 벌려주고요. 여기에서 허벅지 안쪽 조인 채로 아까 우리 닿아졌던 pelvic clock 할 때 닿았던 그 한쪽 골반 엉치 부분을 바닥으로 무게를 내려주고 반대쪽 다리는 쫓아가게 만들어줘요. 그러면 지금 오른쪽 골반이 닿으면서 왼쪽 발은 떨어진 상태가 돼요. 반대쪽도 할 수 있겠죠? 왼쪽 엉치가 무거워지고 오른쪽 골반이 들어지고 오른쪽 발도 떨어져요. 발을 고정시켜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고, 이때 움직임은 하체에서부터 일어나서 위에 척추로 전달되는 거고, 앞쪽 라인에서 봤을 때는 제 왼쪽 갈비뼈 아래 부분하고 오른쪽 골반이 서로 멀어지는 방향으로 일하게 돼요. 안녕하세요. 네, 일하게 돼요. 다시 원위치 돌아오고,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반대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갈비뼈에서 왼쪽 골반이 서로 멀어지는 방향으로 일하게 되고, 돌아올 때는 위에 있는 척추부터 바닥으로 닿으며 돌아오시면 돼요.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두 다리를 tabletop으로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tabletop으로 다리를 들었을 때는 어, 뭐 우리가 구십 도 정도 다리 각도 유지하면 되지만 골반을 안정적으로 유지하시기가 어려운 고객분이라면 다리의 각도가 약간 커져도 괜찮아요. 무릎의 각도가 커져도 괜찮고 고관절의 각도도 조금 줄어도 괜찮고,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얘기하는 neutral pelvic보다는 약간 posterior 방향으로 후방으로 골반을 조금 굴려서 유지해줘야 이 다리 무게를 지탱할 수가 있어요. 허리를 너무 많이 짓누르는 거는 아니지만 뒤쪽에 있는 천골 라인들은 바닥에 고정되어진 채로 있어야 허리가 아프지 않게 동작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무릎 구부린 채로 계속 유지하고요. 여기에서 본 동작으로 가기 전에 똑같이 사이드로 한쪽 골반으로 무게에 이동시켜주면서 반대쪽 다리를 뻗는 느낌을 줘볼게요. 발끝은 멀리 뻗어내는 느낌을 주시면 골반이 지금 바닥에서 떨어진 채로 하지만 안정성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원위치 돌아올 때 다리 제자리로 다시 포개주고요. 반대쪽으로 골반 무게 이동할 때 반대쪽 다리 뻗어주면서 두 무릎은 계속 같은 라인에서 유지해줘요. 그래야 골반이 떨어지면 동작이 나와요. 다시 돌아오고 다시 반대쪽 발끝 멀어질 때 발은 멀어지려고 하고 몸통은 바닥에 붙어 있으라고 하죠. 이때 이제 크게 레버가 지금 길어지면서 아까 골반에서, 골반에서 갈비뼈로 연결되어져 있던 그 사선을 조금 더 확장해서요. 발끝에서 어깨로 조금 자각을 해줘요. 발끝하고 어깨로 큰 사선이 멀어지면서 동작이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쪽으로 발끝에서 어깨까지 큰 사선이 멀어지며 동작이 일어나요. 이제 마지막 단계로는 두 다리를 뻗어서 일직선상으로 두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레버가 길어졌고 또 그만큼 햄스트링의 유연성이 조금 있어야 하고요. 만약에 햄스트링이 어 약간 타이 길이가 모자라서 내가 무릎을 펴려고 하는데 골반이 너무 말려 올라간다던가 허리에 요추라던가 흉추를 너무 압박을 하게 된다면 무릎은 살짝 느슨하게 구부린 채로 하셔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두 다리 뻗은 상태에서 계속 발끝을 멀어지게 만들면서 내 몸통 전체에 사선을 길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다시 위쪽에 있는 척추부터 바닥에 대어주며 가운데로 돌아왔다가 반대쪽으로 발끝이 멀어질 때 몸통 라인 사선 연결해주고 등 쪽에서부터 바닥으로 돌아오며 동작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몸쪽에 우리 지금 처음에 했었던 목적처럼 몸통의 사선 근육들, 앞쪽에 사선, 그리고 앞쪽에서 사선 근육이 일을 하면 뒤쪽에 있는 사선 근막들도 같이 반응하며 일을 하게 돼요. 그거를 어깨의 안정화를 통해서 이뤄낼 수가 있고요. 몸통 전체의 기능적인 회전을 좋아지게 만들 수 있어요. 약간 단계별로 한번 적용해 보세요.